자, 우리가 굉장히 많이 피가 났어요. 지금 피가 많이 나서 선생님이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5번부터 보겠습니다. 5번. <clears throat> 자, 여기에 지금 들어가기 알맞는 거죠. 자, 보세요. 리베카 다음에 우리가 여기 부분이 이 단원이 시제 단원이 시제. 시제 단원이기 때문에 항상 동사 부분에 여러분이 신경을 쓰셔야 돼요. 동사가 뭐냐 했더니 has가 동사냐? 아니죠. has stayed까지가 동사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뭡니까? Has 플러스 pp인 현재 완료입니다. 그죠? 내가 똑같은 얘기 여러 번 하진 않겠어요. 한 번만 제대로 설명할게요. 현재 완료란 건 기본적으로 개념이 어떤 행동이 과거에서 시작해서 언제까지?
현재.
지금까지를 나타내는 게 현재 완료 기본 룰이에요. 오케이? 그러면 이 뒤에 들어갈 수 있는 말은 과거부터 지금까지를 다 담을 수 있는 말이 돼줘야 되는데, 자, last year는 언제입니까? 과거죠. 2006년은 언제입니까? 과거죠. Monday는 언제예요, 이거? Monday는? 오늘이에요? 이거 역시 애매하죠? 3 years ago가 들어가면 이거는 몇 년입니까? 3년 전이죠. 이것도 역시 뭐예요? 과거예요. 지금 우리가 얘, 얘, 얘는 전부 지금 여기에가 과거의 내용을 담게 되는 거야. 그런데 우리가 현재 완료를 일단 썼던 내용은 과거만을 담아서는 안 돼요. 과거부터 지금까지를 다 나타내는 말을 써줘야 돼요. 근데 여기에는 Monday는 월요일이라는 뜻인데 이 월요일 언제인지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것도 역시, 자, 그런데 그거 앞에가 1번에 for라는 단어. 자, 혹시 for의 뜻 뭔지 아는 사람?
뭐뭐 이후.
뭐뭐 동안이란 뜻입니다. 뭐뭐 이후라는 말로 쓰는 단어는 since라는 단어를 쓰죠. 이게 뭐뭐 이후.
아.
자, 그러면 3년 동안이란 말은 <clears throat> 과거 3년 전부터 지금까지를 나타내는 말로 여기서 쓸 수가 있겠죠. 자, 이해되셨어요?
네.
자, for 3 years. 자, 그러면 여기서 질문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이렇게 for를 집어넣는 이러한 현재 완료는 네 가지가 있죠. 완료, 경험, 계속, 결과 중에 어디에 들어갈까요? 내가 이전에 여러분들한테 이 현재 완료 단어를 얘기하면서 여러분이 꼭 반드시 해야 되는 게 있다 그랬거든요. 뭐냐면 앞에 나와 있는 이 현재 완료 기본적인 걸 외우지 않으면 이 문제들은 항상 틀려요. 어디 나와 있어요? For?
그죠? 지금 여러분들이 문제점이 뭔지 아세요? 정확하게 내용만 기억할 뿐이지 이거를 외우질 않아요. 그러면 계속 틀려요. 알겠어요? 계속 틀려요. 선생님 일단 진도는 빼고 여러분들 부족한 부분들은 따로 더 시킬 건데요. 일단 여러분들이 그렇게 고생 안 하려면 기본적으로 이거는 외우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는 우리가 알고 있는 현재 완료 중에 계속을 나타내는 그러한 표현이에요. 이해되셨습니까? 이렇게 쓸 수 있는 거는 여기 1번밖에 없죠. 요렇게 개념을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 <clears throat> 자, 여기는 그 have가 나왔거든요. have가 가지단가요? 가 아니면 have 뒤에 뭐가 나오겠어? 당연히 pp가 나와야겠죠. 그죠? 그럼 우리가 배웠던 break라는 단어가 있어요. break. 뭔가를 깨거나 부러뜨리다. 과거는 broke. 과거 분사는 broken이에요. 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얘가 들어갈 것 같은데? 답은?
3번.
3번이죠. 어렵습니까?
아니요.
이게 어렵다라는 건 어떤 의미에서 어려운 걸까요? 이걸 못 외웠다는 얘기죠. 안 그럴까요? 우리가 이해가 부족한 겁니까? 여러분, 내가 이해가 부족한 거 얼마든 다시 해드릴게요. 근데 선생님이 판단할 때 지금 여러분이 모르는 이유는 여기에 대한 기본적인 거 안 외웠어요. 그러면 찾아서 하셔야 돼요. 이건 어쩔 수 없이. 근데 너무 많아. 과거분사 너무 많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외우셔야 돼요. 그래서 선생님 저번에 외우라고 여러분들 이렇게 한 거예요. 또 한 번 더 봐야겠구만, 시험을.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7번 같은 경우. 자, navy coat, navy란 것은 네이비 색깔의 코트를 말합니다. 너를 위해 네이비 색깔의 코트를. 지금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동사는 뭐가 될까요? 일단 뭐, 첫 번째. 과거형도 쓸 수 있겠죠? 그럼 여기 나온 단어가 다 뭐야? 기본적으로. 고르다, choose. choose의 과거형. Chose. 과거 분사
Chose.
어떻게 써요? O를 두 개 써요? 하나 써요? 요거죠? 맞나요? 자, 그런데 1번을 넣으려고 봤더니 이걸 쓰려고 했더니 혹시 7번에 1번 쓴 사람. 얘는 과거 분사예요. 동사 자리에 과거 분사를 쓸 수 없어요. 오케이? 굳이 따지려면 뭐하고 같이 써야 돼? have 플러스 pp랑 같이 쓰면 가능해요. 자, had chose.
다 좋은데 여기가 chose가 과거형이야. 영어에서 이렇게 have나 had가 들어가잖아요. 그럼 무조건 그 뒤에는요, 다 요 형태인 과거 분사가 들어가야 돼요. 그럼 1번도 잘못됐고 2번도 잘못됐죠. 3번도 have 플러스 chosen이 돼야 되는데 이게 말이 안 되죠. 4번은 choose는 동사 원형이야. 그러니까 지금 1, 2, 3, 4번은 전혀 맞지 않아요. 여기 형태 하나도 맞지 않아요. 그죠? 그러면 already라는 단어를 넣었는데 already 뜻이 뭔지 기억나요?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여기는 해석이 됐고 8번 문제 볼게요. 8번. 지금 두 개의 문장이죠. 하나는 나의 husband는 isn't home now. 지금 집에 있지 않대요. 이게 언제 얘기하는 거야? 현재를 얘기하는 거죠? 자, 왜 그랬냐면 그는 went out, 밖에를 나갔어요. 산책하러. 이건 언제 일어난 일이야? 과거에 일어난 일이죠? 자, 그러니까 과거에 나가가지고 지금도 집에 있지 않다라는 내용을 쓰려니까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과거하고 현재가 다 들어가 있어요. 뭔가 현재 완료를 이용해서 문장을 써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지 않을까요? 자, 이거 8번에 예를 들면 goes out 쓰면 어떻게 되나? 혹시 이거 기억나는 사람? 현재 시제는 언제 써요? 현재 시제. 영어에서 현재형을 쓸 때는 습관 나타날 때 써요. 그러니까 나의 남편은 산책하러 밖에를 나간다, 자주 나간다는 뜻이에요. 오케이? 그런데 지금 여기는 그거랑은 좀 거리가 멀죠? 지금 있지 않다고 그랬으니까 이게 들어가 있으니까. 두 번째는 나갈 거다. 그럼 지금하고 상관없고. has gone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has gone. 그 다음에 was going out은 뭐야? 이건 뭐야? 과거 진행형이야. 산책하러 나의 남편은 나가고 있는 중이었다. 과거에 나가고 있는 중인 거하고 이거하고는 내용이 안 맞죠. 그 다음에 이거는 뭐야? is going to 다음에 원형. 우리가 알고 있는 뭡니까? be going to예요. 이건 뭐와 같은 뜻? will과 같은 뜻이잖아요. 뭐뭐 할 예정이다. 지금 여기랑 맞는 건 뭐밖에 없어요? 현재 완료인 3번밖에 없어요. 기억나요? 우리가 has 뒤에 gone이 들어가면 가버리고 여기에 있지 않다라는 뜻이라고. 이거 어디에 나왔을까? 현재 완료 네 가지 용법 중에. 완료, 계속, 경험, 결과 중에. 모르죠? 바로 결과의 내용입니다. 기억이 안 나시겠지만.
선생님은 분명히 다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줬어요. 어떻게 하는 거라고. 오케이? 자, 그 다음. 자, 10번 문제는 여러분 조금 보세요. 잠깐만. 자, 이거 10번, 이거 나 틀렸다. 10번 틀렸다. 손 들어봐. 한 명이냐? 자, 여기에 하나의 중요한 포인트를 가르쳐 드릴게요. 영어에서 이거를 질문을 question이라고 그러죠. Q라 그럴게요. 그 다음 대답은 answer예요. 질문과 대답은 하나 공통적인 게 있어야 돼요. 뭐냐면 여기에는 what were you doing? 과거 진행형이에요. 이건 기억나시죠? be동사하고 ing 뭐뭐 하는 중이다인데 이게 과거니까 하고 있는 중이었다야. 그러면 영어에 여기에 지금 물어보는 시제가 과거 진행형 시제면 대답하는 시제는 어때야 될까? 같은 과거 진행형을 쓰는 게 가장 알맞겠죠. 그러지 않아요? 그러면 같은 과거 진행형 시제는 몇 번일까요? 과거 진행형 시제. 5번이죠. 그래요. 이거랑 이거랑 맞추면 된다는 얘기예요. 자, 어렵지 않죠? 이거는? 넘어가겠습니다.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어려워요. 왜 어렵냐? 아, 근데 이거는 좀 그렇다. 13번의 답은 여기서 혹시 1번 쓰신 분? 없어요? 2번, 3번, 4번, 5번. 자, 몇 가지 보여드릴게요. I have gone은 뭐야? Have 플러스 pp죠. Have gone to가 뭐라 했지 우리가? 어디 가버리고 없다. 문제 되나? 되죠. 왜? 영어에서 이렇게 have gone to는요, 절대 쓸 수 없는 주어가 있어요. 어떤 걸까? 바로 I나 또는 we예요. 1인칭은, 왜냐면 1인칭이 가버리고 없다 그러면 지금 난 누구랑 얘기하는 거야? 내가 나 지금 저기 프랑스 샌프란시스코 가버리고 없어. 그럼 난 누구야? 말이 돼요? 말 안 되지. 우리가 have pp의 이 모양은 맞는데 I랑 같이 절대 못 써요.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모양은 상관없는데. 그거예요. 이유. 알겠죠? 두 번째는요. Did를 썼거든요. Did 뒤에 주어 you가 나왔어요. 그죠?
그럼 did 뒤에는 뭐가 나와요? 동사 원형이 나와야 돼요. 지금 여기가. 여기는 맞게 쓰려면 여기를 see로 쓰거나 아니면 앞에를 have를 써가지고 뒤에 여기 pp를 쓰는 이 두 가지 중에 하나 써야 돼. 지금 두 개가 다 짝꿍 돼 있어요. 이거. 그 다음에 3번은 뭐가 잘못됐을까? 3번 문제가 있어요. 뭘까요? 자, 여기에 지금 쓰여있는 동사 시제가 뭐예요? 내가 오늘 좀 미안, 다인이한테, 다인이 포커스 맞출 수밖에 없는 이유가 지금 좀 헷갈려 해요. 여기에 3번의 시제가 뭐예요? 동사 시제가? I have ridden이에요. 이거 뭐예요?
현재 과거요?
현재 과거형 뭐예요? 이 아이는 지금 정확한 용어도 모르네? 너 영어, 너 이렇게 하면 나 남겨서 다시 시켜요. 다시 방송 들으라 그래요. 현재 완료라 그러잖아. 그지? 현재 뭐라고? 과거요? 새로운 영어를 만드시네. 자, 하연아. 현재 완료는 언제부터 언제까지 나타낸다고? 현재 완료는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를 나타내는 게 현재 완료예요. 오케이?
네.
자, 뒤에 있는 last year는 뜻이 뭐예요?
지난 연도.
작년이죠?
네.
그럼 이거는 언제 나타내요? 지금을 나타내요?
아니요.
이거는 과거만을 나타내죠.
과거.
그죠? 자, 근데 우리가 아까 현재 완료라는 거 have 플러스 pp는 언제부터 언제까지 나타낸다고?
과거부터 지금.
그렇죠. 그럼 지금이 들어가야 돼요. 그럼 뒤에 나와 있는 동사 뒤에 나와 있는 여기 시제는 과거야. 두 개가 맞아요?
아니요.
그러면 어떻게 바꿔야 될까?
<laughs>
이게 맞다면 얘를 바꿔야겠죠. 어떻게 바꿔야 될까? 얘를 같은 과거형으로 바꿔야 돼요. 자, 그럼 이거 어떻게 바꿔? 과거형 바꾼다면 ride 과거형, rode, ridden. Ridden은 절대 혼자 쓰이는 경우 없어요. 여기는 바로 rode라는 단어를 여기 넣어 주셔야 돼요. 오케이? 5번은 뭐가, 미안해. 오늘 얘한테 좀 몇 개 시킬게요. 5번은 뭘까요? 뭐가 잘못됐을까? 5번의 시제 뭐예요?
현재 완료.
그렇죠. has bought예요. 그죠? 현재 완료 언제부터 언제까지?
과거.
과거부터 지금까지.
지금까지.
자, 혹시 이 뒤에 시간을 나타내는 다른 단어 보여요? 바로 yesterday.
네.
Yesterday는 언제입니까?
어제요.
이건 언제 나타내요? 과거 나타내죠. 같이 쓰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이게 맞다면 얘를 바꿔야겠죠. 어떻게? Buy의 과거형은 bought입니다. 이렇게 이해됐어요?
오늘 끝도 없네, 이거. 자, 그 다음에 여러분 14번, 그 다음에 14번 문제는 내가 여러분한테 퀴즈를 낼게요. 뭐냐면 여러분 가지고 있는 네 가지 그 용법 있죠. 거기에 들어가 있어요. 앞에 찾아가지고 어디에 들어간지, 완료인지 계속인지 한번 찾아보세요. 자, 14번에 전부 다 여기 다 현재 완료. has, have, have, 뭐 has 전부 다, 그죠? 다 pp 들어가 있어요. 여기 부분이 잘못된 게 아니고 쓰임이란 건 여기에서 우리가 다른 말로 용법이란 말도 써요. 용법. 쓰임이나 용법 같은 뜻이거든요. 한자야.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해석 네 가지 중에 어디에 들어가냐라는 것을 체크하는 거예요. 실제 우리가 이런 거 시험에 많이 나왔어요. 학교 시험에는. 자, once, 이건 has gone, never, ever. 사실은 5번만 아무것도 없어요. 선생님, 초록색 칠이 뭘까요? 여러분들 갖고 있는 현재 완료의 각 네 가지에 들어있는 그 단어들이에요. Once는 몇 번, 한 번이라고 하는 횟수를 나타내죠. Once, twice 이런 것들이 쓰면 이건 뭐다? 경험을 나타내, 경험. 선생님, 이거 외워서 하는 거겠지 이거를 이해해서 하는 거 아니겠죠? 그죠? 두 번째, 여기는 우리가 gone to는 가버리고 없다라는 뜻이라고 했어요. 뭐? 결과. 그 다음에 never, ever 이것도 역시 다 배웠어요. 결코 뭐뭐 해본 적이 없다. Ever는 뭐뭐 해본 적이 있다. 해본 적이 있다. 전부 경험. 경험. 그럼 사실 여기서 답은 결과가 나와서 이게 답이겠지 의뢰 생각할 수 있지만 마지막은 뭐예요? Have you eaten at the new Italian restaurant? 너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먹어왔니? 새 이탈리아 레스토랑에서. 뭔가 안 맞죠? 이거는 굳이 그러지 않아. 너 새 레스토랑에서 먹어본 적이 있니? 라는 의미로 써야지 맞겠죠, 내용상. 여기는 have you ever라는 단어를 넣으면 좋은데 왜 안 썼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다 넣었었어요, 이거는. 자, 이렇게 여러분이 그 해야 될 단어 몇 개 외우는 게 하느냐 안 하느냐 이렇게 큰 차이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결국 여기처럼 용법이 뭐냐, 어떤 식의 결과냐, 경험이냐, 완료냐, 계속이냐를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적어도. 알겠어요? 다음. 여기 똑같네. 여기도 한번 봐보세요.
First.
완료죠.
Just니까 완료죠. Just니까 완료죠. 당연하죠.
S.
아니, 이런 걸 틀리면 어떻게 해요? 이거 지금 녹화 중인가요? 이런 걸 틀리면 어떻게 해요?
맞아요.
자, 그 다음에 2번은요? 혹시 아세요? 2번은 how long과 같이 써야 돼요. How long. 3번은요? For. 선생님 초록색 칭 잘 보세요. 4번은 for. 5번은 since. 웃어? 자, 뭐냐면 이 just란 단어는요, 우리가 막이라는 말로 쓰고요. 이거는 그 얘기 막 완료했다라는 완료야, 완료. 자, 2번은 일단 선생님 놔둘게요. 3번은 for의 단어 뭐야? 얼마 동안 이라는 계속이야. 이거 들어가면 무조건 계속이야. 그 다음에 여기도 for가 들어갔잖아요. 계속이에요. for하고 함께 또 많이 쓰이는 게 뭐야? 뭐뭐 이후로 라는 이것도 역시 계속이에요. 근데 how long 뭐예요? 이건 해석해 보면 얼마나 오랫동안 당신은 서울에서 살아왔나요? 이 말 끝나면 죽어요?
네.
아니죠. 과거 언제인지 모르지만 뭐 10년 동안 살았어요. 뭐 5년 동안 살았어요. 그럼 5년 동안 살아왔고 이 말이 끝나도 살죠. 그럼 이것도 역시 계속의 뜻이에요. 지금 이 문제들은 다 여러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어? 여기에서 핵심 뭐다? 지금 초록색으로 칠한 여기 부분을 여러분이 정확하게 개념 정리가 돼 있어야지 풀 수 있다. 별거 없어요. 여러분 집에서 열심히 공부하시면 돼요.
네.
아직 내 눈에 잘 안 들어온 거 여러분이 외우지 않아서 그래요. 쉽죠? 하고 나기 쉽죠? 자, 와, 또 있어?
앞으로 뒤에 더 많.
16번에 선생님 이건 좀 쉬우니까 그냥 할게요. 자, last Saturday. 이거 언제입니까, 다현아? 오늘 다현이 타겟이에요.
과거예요.
과거죠? 그럼 여기 뭐가 들어가 있어? 동사.
과거요.
과거형이 들어가겠죠? 그럼 과거형 들어가는 거 had, had. 이거밖에 없죠?
네.
그 다음에 다음은 since 보이세요? Since? Since는 뭐냐? 뭐뭐?
이유.
이후로 계속. 그럼 언제부터 언제까지?
아,
과거부터 지금까지. 그럼 뒤에는 뭐가 들어가야 돼?
네.
뭐가 들어가야 돼?
현,
현재 완료라는 게 들어가면 답은 5번이 되는 거예요. 쉽죠?
찍었네.
와.
네?
7번도 7번 내가 할게요. 이제 힘드네요. 나는 never는 경험이에요. 경험. 얘가 들어간 순간 경험이에요. 경험. 해석은 나는 뭐뭐 해본 적이 없다야. 브라질이라는 곳에 gone을 쓰나 been을 쓰나 우리가 했었죠. 당연히 여기는 been을 쓰면 경험. 만약에 gone을 쓰면 완료. 아, 결과. 가버리고 없다니까. 이거 구분을 할 수만 있으면 금방 하죠. 일단 그러면 gone, gone 너는 가고.
이것은요, 나의 첫 번째 여행이다. South America로. 결코 가본 적이 없어요. 언제부터 언제까지? 과거부터 지금까지. 그럼 이제 앞으로 갈 거잖아요. 아직 안 갔어. 그럼 뭐야? Is. 이제 갈 거니까. 가본 적이 없으니까 아직. 그러면 답은 뭐가 돼요? 1번이 되겠죠. 요렇게.
13번 답이 뭐였지?
뭐라고요?
4번이었네요.
잠깐만 쉬었다 합시다.